수련회 와서 많이 웃는 거, 많이 우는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 한 자락이라도 여러분 영혼에 새기고 집으로 돌아가야 돼. 그게 여러분들을 죽이느냐 살리느냐를 결정짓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의인 예수를 믿는 거야. 근데 이 믿는다는 건 뭐냐면 많은 애들이 믿음을 오해해. 아, 목사님 저는 예수님이 안 믿어져요. 교회 어려서부터 다녔는데 예수가 안 믿어져요. 막 이렇게 한다고. 안 믿어지지. 믿음은 우리가 믿고 싶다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믿음은 너희에서 난 것이 아니야. 너희들이 만들어내는 게 믿음이 아니야. 너희의 의지가 믿음이 아니야. 너희의 결단이 믿음이 아니야. 너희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내가 발휘하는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정말 만났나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정말 제대로 만나셨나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트이기 위해서는요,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을 위한 열심으로 교회를 열심히 했나 이것보다 얼마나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이렇게 저렇게 했느냐 이것 말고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죄인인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난 적이 있냐는 거죠. 오늘 만나셔야 돼요. 그리고 관계를 트셔야 돼요. 이렇게 되어야만 시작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죄인인 내게 생명을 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기 시작해요. 내가 길이야. 내가 진리고, 그래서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어. 나를 만나야 돼 라고 이야기하시는 예수님의 초청 앞에 우리 제대로 한번 주님 앞에, 주님으로 활짝 열리게 되어지는 그 길이 될 거예요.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그리스도, 나의 메시아로 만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너를 빚었단다. 나는 너의 토기장이. 내가 너를 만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너의 눈을 만들면서 너에게 눈을 못 뗐지. 얼마나 사랑스럽던지 지금도 기억한단다. 너의 손을 빚으면서 하나하나 세어봤지. 이 세상 너밖에 없는 지문을 넣어주면서 너의 심장을 빚으며 호흡을 불어넣어 주었지. 너의 첫 심장 소리를 들은 그날을 잊을 순 없지. 너를 다 빚은 그날에 누구에게 널 맡길지 한참을 돌아본 후에 너를 보낼 수 있었지. 오늘 내가 널 바라보는 마음은 어떨 것 같니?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사랑치 않은 적 없지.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손에서 놓은 적 없지. 나는 널 단 한순간도 눈에서 뗀 적도 없지. 내가 너를 빚었단다. 나는 너의 토끼 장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깨뜨릴 옥함 내게 없으며 주께 드릴 향유 없지만 하나님 형상대로 날 빚으사 새 영을 내게 부어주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고통 속에 방황하는 내 마음 주께로 갈 수 없지만 저항할 수 없는 그네로 주님의 길을 걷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